저 강민구 대표님. 자, 지금부터 일본 대사관 앞에서 진행하는 반일 종북주의자 자녀들을 일본에서 즉각 추방하라는 주제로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기자회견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이곳 기자회견장에 일본 대사관 앞에는 종북주의자들, 그리고 반일주의자들, 반일을, 반일 정서를 자꾸 부추기는 이런 종북주의자들의 자녀들을 일본에서 지금 당장 추방, 추방하라는 기자회견 내용입니다. 먼저 국민 의례가 있겠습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야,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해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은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애국가는 반주에 맞춰서 일 절 하겠습니다.
다음은 순국선열 및 호국 영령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여러분, 오늘 우리가 여기에 모인 이유는 바로 이 종북주의자들이 자기의 아이, 자식들은 미국으로 일본으로 유학을 보내고 반미, 반일을 외치면서 아이폰을 쓰고 도요타 자동차를 타는 이율배반적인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북한 김정은에게는 한없이 관대한 우리 역사상, 근대 역사상 가장 많은 학살을 한 김일성 삼 대 독재자들에게 한없이 관대하면서 매번 반일을 외치고 있는 이 종북주의자들의 자녀들을 일본과 미국에서 당장 추방하라는 요구를 하기 위해 일본 대사관 앞으로 왔습니다. 지금부터 우리 국민들의 뜻을 담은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마이크 오상종 단장에게 넘깁니다.
네, 여기가 지금 그늘이신 곳이어가지고 좀 춥습니다. 그래도 이 자리가 아마 여기 이곳에 계신 분들 모두가 처음 이 자리에 섰으리라 보고, 그리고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제가 처음에는 지금 제가 조금 이따가 읽을 성명서는 표현을 좀 부드럽게 했습니다. 지금 일본 대사관, 그 다음 미국 대사관 측에 전달하는 서한에는 좀 더 노골적인 표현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도 일단은 제가 살아남아야 되기 때문에 부속될 문구를 넣을 수가 없었습니다.
제가 이 자리를 기획했던 이유는 지금 현재 대한민국에 있는 지도자들이라는 분들이 반미를 외치고 반일을 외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본인들의 자녀들은 다 유학을 기본 코스로 받고 있고, 그리고 영주권을 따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에서 직장을 다니고 있고, 지금 대한민국 대기업에 취업을 못 시켜서 안 다니면서도 재벌을 해체해야 된다고 주장하는 자들입니다. 그러다 왜 우리가 가슴 아리만 하고 있고 그 자녀들을 미국에서 일본에서 추방하라는 그 요구를 왜 우리는 안 하고 있는가? 그래서 이 자리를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조금 전 우리가 일본 대사관 뒤편에 있는 소녀상 앞에 모였다가 이곳으로 왔습니다. 매주 수요일 열리는 수요 집회를 여러분들 알 것입니다. 우리 가슴 아픈 우리 할머니들, 위안부 할머니들의 그 젊었던 시절을 일본에게, 일본 군인에게 우리나라가 없다, 없었다는 식민지라는 이유로 그분들의 정신과 육체가 짓밟혔습니다. 그 부분은 우리나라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안타까워하고 슬퍼해야 하고 있는 일입니다. 그러나 그 수요 집회를 주최하고 있는 정대협이라는 단체가 있습니다. 그 정대협의 윤미향 대표가 있고, 그 윤미향의 대표 남편 김삼석이라는 분은 천구백구십사 년 김삼석과 그의 여동생인가요? 남매가 간첩 사건에 연루되었던 자입니다. 여러 군데서 찾아볼 것도 없습니다. 지금 박근혜 대통령이 일본의 아베 총리와 불가역적 위안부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그러나 문재인 정권이 들어서고 나서 국가 간의 합의서를 헌신짝처럼 저버리는 행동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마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지금 문재인 정권은 대통령이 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노조와 시민단체의 도움을 받았는지 그 청구서가 물밀듯이 들어오고 있을 것입니다.
지금 정대협의 윤미향 대표의 가족사를 알듯 지금 반일과 반미를 줄기차게 외치고 있는 자들은 대부분 친북 성향을 띠고 있습니다. 사실은 다른 말을 하고 싶었는데 또 이걸 가지고 고소할까봐 친북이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지금부터 성명서 낭독이 있겠습니다. 반일 종북주의자 자녀들을 일본에서 즉각 추방하라. 대한민국과 일본은 과거 선조들, 선조들의 천여 년 동안의 관계부터 근현대까지 이어진 악연이 이제는 암묵적 우방국으로 발전하였다. 지금 대한민국의 주적인 북한을 일본 또한 핵미사일을 보유한 위협적인 적으로 간주하고 있다고 본다. 아베 총리가 자위대를 전쟁을 할 수 있는 군대로 시도하려는 이유도 짐작할 수 있다. 북한의 핵무기가 완성되었다는 정황을 인정하는 이 시기에 대북 정책의, 대북 정책 문제에 있어서 대한민국과 일본은 긴밀한 협력으로 북한의 핵무기에 공동으로 대응을 해야만 한다. 최근, 그러나 최근 한국 정부에 대한 일본 언론들의 부정적인 보도 건수가 부쩍 늘어나고 있는 현실이다. 예로 위안부 문제에 대한 한일 합의 이행과 제주도의 국제관함식의 해상 자위대의 욱일기 개항 문제를 둘러싼 마찰이 표면화되었다. 국제관함식에 욱일기를 걸 수 없어 자위대는 불참했는데 영국 등이 국기가 아닌 군기를 사용했고 한국은 심지어 히데요시의 조선 출병에 저항했던 장군기를 사용했다고 일본 언론은 언급하며 일본의 한국에 대한 불편한 심정을 언론을 통해 표현하고 있다. 국가 간의 신뢰는 너무나 중요하다. 전 정권이 싫다고 해서 국가 간에 맺은 합의를 내팽개치는 행위는 북한의 김정은과 다름이 없다. 그 행동을 지금 문재인 정권에서 하고 있다. 국제사회에서의 신뢰는 말이나 합의서 따위가 보장하지 않는다. 그 국가가 얼마나 말이나 합의서를 이행하기 위해 노력했느냐가 그, 그, 그 국가에 대한 신뢰로 나타나는 것이다. 과연 북한은 일본이 신뢰할 만한 나라인가? 일본은 천구백칠십칠 년 당시 십삼 세의 어린 나이에 북한에 납치된 요코타 메구미를 기억하고 있지 않는가? 더 이상 북한에 속아서는 안 된다.
지금 대한민국에서 일어나고 있는 종북주의자들의 행태를 일본은 예의주시하고 있을 것이다. 부끄럽지만 문재인 정권은 국제사회의 약속인 유엔 제재를 비웃으며 어떻게 해서라도 북한을 지원하기 위해 혈안이 되어 있다. 이러한 친북 행태의 결과가 고스란히 일본에게 영향을 미칠 것이다. 이들의 친북 행태가 곧 죽어가던 김정은의 생명을 연장시킴과 동시에 더 나아가 일본이 두고두고 핵무기의 두려움에 살아가게 하는데 일조하게 될 것이다. 그러므로 일본은 일본 국민들의 생명을 지키고 지속 가능한 국가로 남기 위해서라도 북한에 대한 더욱 강력한 제재를 국제사회에 요구해야만 한다. 끝으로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에 살면서 자유경제시장 체제에 온갖 혜택을 누리며 반미, 반일 운동을 하는 종북주의자들은 본인들의 자녀들을 미국과 일본으로 유학을 보내거나 영주권, 시민권을 취득하게 하고 있다. 이 얼마나 가증스러운 이중적인 행태인가. 일본과 마찬가지로 한국은 혈육을 중요시하며 부모의 뜻을 이어가는 경우가 대부분이다. 미국과 우방국이 주도하는 세계 질서를 따르지 않는 북한을 추종하고 북한을 위해 헌신하는 헌신하는 종북주의자들은 곧 일본의 잠재적인 적이다. 그들의 자녀가 일본에서 유학하거나 영주권을 받아 일본에서 활동하며 일본의 국익을 해칠 수 있는 상황인 것이다. 반일 종북주의자 한국인과 그 일가 친척들에 대한 일본 입국 거부, 이민 거부, 그 자녀들의 유학 금지까지 포괄적인 제재를 조속한 시일 내에 반드시 해야만 한다. 유학생 영주권자로 일본 내에 살면서 그 가족이 한국 내에서 반미하고 종북하는 자가 있다면 즉각 추방하는 법안을 일본은 빠른 시간 내에 제정하기를 촉구한다. 이천십팔 년 시월 십팔 일 자유연대 자유대한호국단 티비공감대 대한민국 애국시민연합 감사합니다.
자, 다음 순서는 자유연대 사무총장이신 김상진 사무총장님께서 이 종북주의자들이 지금 행하고 있는 악행에 대해서 규탄의 성명 연설이 있으시겠습니다.
아, 지금 그 종북주의자들이라고 불리우는 자들이 지금 소녀상 가지고 지금 계속 선동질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정권을 뺏겼을 때, 나라를 뺏겼을 때 많은 우리 어머니들이, 할머니들이 일본으로, 중국으로 몸이 많이 팔려나갔습니다. 근데 웃긴 것은 일제시대 때만 팔린 것만 강조하고 있는 것이 저 정신대 쪽 애들입니다. 청나라 때 지금 현재도 북한에서 많은 우리 한민족들이 중국으로 또 다른 나라로 몸이 팔려나가고 있는데 이 주사파 독재 정권의 이 새끼들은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단 한마디도 안 합니다. 진짜 인권은 현재 우리 살고 있는 우리 북한의 북조선의 우리 미, 우리 우리 한민족 여자들이 지금 다 중국으로 몸이 팔려나가고 있지 않습니까? 인신매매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저 정신대 애들이 말하는 거 맞습니까? 오직 위안부만 잡고 있습니다. 자, 우리 부끄러운, 부끄러운 게 있습니다. 솔직히 부끄러운 게 이천십이 년도 기사에 의하면은 미국의 삼만 명, 일본의 오만 명의 매춘부들이 지금 활동하고 있다고 합니다. 한국인들입니다. 한국인들이 일본, 미국, 호주 다 가서 매춘을 하고 있습니다. 부끄러운 일입니다. 물론 먹고 살기 위해서 좀 더 돈을 빨리 위해서 벌기 위해서 나갔지만은 일본 대사관 앞에 있는 자들이 일본에 가서 지금 매춘하고 있는 약 오만 명 정도의 여성들이 그렇게 활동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미안하다라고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우리는 부끄러운 겁니다. 저것들이 오히려 우리들이 대한민국을 더 부끄럽게 만들고 있는 겁니다. 현실적으로 대한민국 여성들이 일본, 미국, 호주 가서 지금 몸을 팔고 있으면서 저 옛날에 어? 일제시대 때 위안부 부분 사과하라고 저기서 앉아서 선동질하는 게 이게 양심이 있는 겁니까?
종북 세력들이 지금 북한의 여성들이 몸 팔려 나간 부분에 대해서 언급을 하는 거 보신 적 있습니까? 그러면서 자신들은 일본에게 사과하라고 저렇게 하고 있습니다. 물론 전범은 나쁜 놈들입니다. 일본이 우리를 침략을 했고 우리나라를 뺏어갔기 때문에 나쁜 놈들 맞습니다. 그런데 한반도의 역사에 나쁜 놈들이 어디 한둘입니까? 그런데 특정을 해서 이 종북 세력들로 보이는 자들이 지금 일본과 한국을 이간질시키기 위해서 저 짓거리를 하고 있는 겁니다. 왜? 북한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러면서 자기 자식들은, 자기들은 일본에 여행 가고 미국에 여행 가고 그쪽으로 유학생 보내고 영주권 따기 위해서 갖은 노력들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런 이중적인 자들은 우리 공동체 사회에서 다 쫓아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일본 자녀, 일본은 종북주의자들 자녀들을 추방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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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상 마치겠습니다.
실제로 종북질 하다가 국가보안법으로 징역살이한 사람들이 그 전과 때문에 군대도 가지 않습니다. 근데 그들이 지금 반미를 외치고 있고 반일을 외치고 있지만 막상 실상은 그들의 자녀들은 미국으로, 일본으로 유학을 하고 있고 삶을 살고 있고 시민권을 따고 있습니다. 반미를 외치면서 아이폰을 사용하고 있고 반일을 외치면서 도요타 자동차를 타고 있고 심지어는 일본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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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행 러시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불과 며칠 전에 인터넷을 또 뜨겁게 달구었습니다. 포카리 스웨트와 오로나민 C를 마시면 일본의 아, 신상 창제자에게 돈이 들어간다는 이런 기적적인 논리를 펴면서 반일 감정을 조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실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일본을 여행 가는 것이 아베에게 직접적으로 월급을 주는 행위인 것입니다. 그런데 포카리 스웨트와 오로나민 C를 마시지 말자면서 이들은 일본 여행을 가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미친 짓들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다음 우리 시민연사 한번 보시겠습니다. 우리 인천에서 오신 시민연사입니다. 여기 있습니다. 여기. 여기.
안녕하십니까. 어, 나도 우리 강 대장님 진짜 저기 교대 좀 한번 해야 되겠습니다. 여기 와서 무슨 얘기를 하나 말입니까, 제가. 어, 우리 그 우파 국민들 여러모로 오늘도 어, 경찰청 앞에서나 지금 여기 그 대사관 앞에서 어, 지금 점심도 못 잡섰습니다. 아침에 일찍 나오시느냐고 아마 아침 식사도 좀 못 하셨을 건데 지금 그 아침 점심을 걸러가면서까지 이렇게 애쓰시는 거는 다 지금 나라가 위태로우니까 조금 어, 본인들의 그 힘을 좀 모아서 여러분들하고 그 좀 나라 좀 구하는데 위기에 그 우리나라에 조금이라도 보탬이랄까 해서 저희도 같이 나와보는 건데요.
아, 얘, 얘, 물론 핏속에 조금 있는데 걔, 걔네보다는 딴 데 있으니까 얘는 조금 더 더
많은 분들이 아시고 시민들이 지나다니시는 시민들도 좀 아셔서 어, 한 번 한 번씩이라도 더 많은 그, 어, 국민들이 이런 자리에 참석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우리나라가 어, 그 지피나 엔엘, 그 엔엘엘 그 지금 어, 육로나 바닷길을 지금 다 열어놓은 상태라 저희 같은 경우는 많이 그 유튜브를 보고 있는 상태에서 어, 좀 위기다라는 생각을 하는데 아직도 많은 분들이 지금 우리나라의 위기 상황을 모르고 있습니다. 그 육로 열어주고 바닷길을 많이 열어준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는 언제 어느 때 그 사람들이 우리 옆에 와 있는지 이거를 텔레비에서 우리가 지금 발, 어, 에스비에스나 케이비에스, 엠비씨나 또 다른 그, 그 케이블 방송 이런 데서 전혀 방송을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모르고 계시는 분들이 너무너무 많은데 저는 항상 그게 제일 걱정이고 많은 국민들이 한 분이라도 한 분씩이라도 더 아셔서 전해주시고 이런 데 한 번이라도 참석하셔서 다른 분들한테도 전하, 전하고 전하고 해서 모든 국민이 이런 사실을 다 알 때까지 저희 유튜브 하시는 분들이나 어, 저희는 끝까지 싸울 겁니다. 어, 그, 거기에 우리 그 국민들도 어, 한 분 한 분 많이 좀 동참을 하, 해주셔서 같이 힘을 모아서 우리나라 지금 위기의 그 대한민국에 조금 음, 힘이 될 수 있는 그런 그, 어, 우리 그 대한민국 국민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하여튼 우리 그 유튜브 하시는 분들 지금 그, 어, 나라, 그, 지금 그 많이 지금 탄압을 받고 계시는데, 어, 우리 국민들이 그 많이 그 구독이나 어, 추천 같은 걸 해주셔서 힘을 좀 많이 보태주시고요. 어, 앞으로 한 분이라도 더 많이 어, 이 그 자리에 어, 같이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른 분 혹시 연설 한번 하실 분들 계십니까? 유튜브 형님들 중에 계신가요? 저 우리 정정당당 형님 한번 말씀 한번 하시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그러면 오상종 단장, 자 여기서 마무리합시다. 저희가 어, 여기 기자회견이 끝나고 나면 이제 대검찰청으로 이동합니다. 대검찰청으로 이동해서 현재 문재인 대통령을 일반 이적죄로 고소 고발 조치합니다. 마지막으로 오상종 단장에게 다시 마이크 드립니다.
네, 많이 추우시죠? 죄송합니다. 오늘 추운 날씨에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지금 저희가 지속적으로 이 문제를 계속 거론을 하고 이슈화시키는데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종북주의자들과 그 다음에 친북 성향의 일반 언론인들, 그들이 얼마나 가식적으로 결국 이 문제들이 돈과 연결되어 있다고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저희들이 이번 기회에 이 문제를, 이 문제를 부각을 시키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현수막 거두세요. 잠시만요.
네 시에 대검찰청 앞에서 문재인과 전 국방부 장관 송영무를 일반 이적죄로 고발하는 기자회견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